전주에서 중고차 일하는 구루마 김영원입니다. 오늘 공업사에 왔다가 이 차가 지금 스텔라인 걸로 기억이 되는데요. 옛날에 스텔라하고 이 스텔라에서 범퍼를 좀 보강해 가지고 그 소나타라는 이름을 처음 사용했던 모델이 이제 이 모델의 상위 버전이긴 한데요. 스텔라를 누군가가 지금 수집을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전체 도색을 지금 한 것 같습니다. 차가 굉장히 깨끗하게 지금 작업이 되어 있는데, 이 차는 아마 제 생각에는 뭐 소품이나 이런 걸로 사용을 하는 차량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 네, 오랜만에 봅니다. 저도 이 스텔라를 운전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 과거에, 아주 과거에 무면허 시절에 학생 때, 네, 아버지가 타시던 이 스텔라를 운전했었던 기억이 나는데 참 기억이 새록새록하네요. 언제적 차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, 언제 차 요 아는 공업사에서 저기 하는 차면 차를 한번 빌려서 한번 타봤으면 하는 생각이 들 만큼 아주 눈에 띄는 차입니다. 아, 멋지네요. 네, 스텔라입니다. 실내 한번 보여드릴까요? 네. 실내는 문을 열 수는 있는데 제 차가 아니어 가지고 실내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아, 제가 한번 <laughs> 키를 한번 얻어보야죠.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희한한 차를 봐서 영상 한번 담아봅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여기 공업사에 있는 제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그 영화 소품으로 쓰는 차라고 합니다. 제가 아는 애들도 둘이 영화 소품으로 쓰는 차 작업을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, 거기서 도색하려고 갖다 놓은 차라고 하네요. 네. 오랜만에 스텔라를 봐서 영상을 담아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 전주에서 중고차 일하는 구루마 김영원이었습니다.